아이고 세상에, 이게 뭔 난리여 또. 내가 뉴스 듣다가 기가 막혀서 밥 먹다 숟가락을 떨어뜨렸단께. 서울 강서구에서 무인점포 세 군데가 하루 만에 줄줄이 털렸다 카더만, 그 도둑놈이 중국인이라더니 이미 한국 떠나불었다잖여. 아니 이게 나라여 뭐여. 절도범이 출국하면 잡지도 못한단 말이여? 이거 완전 한국 여행 돈 훔치고 떠나요 패키지여 뭐여. 내가 이 소식 듣고 속이 뒤집혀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잉. 그래서 말여, 오늘 할매가 직접 강서구 무인점포 앞까지 나왔단께. 가게 앞 CCTV도 보고 왔는데 그놈이 아주 여유롭게 훔쳐가더만. 50초 만에 키오스크 뜯어내고 손님 들어오니까 나갔다가 아이고 나 1,000원짜리 깜빡했네 하면서 다시 들어와서 두 차 범행. 아이고야, 이놈은 도둑질을 퇴근 전 점검하듯이 하더만 그 가게 사장님이 간이 크다고 혀셨다지. 간이 큰 정도가 아니라 저건 쇠로 만든 간이여. 망치로도 안 찌그러질 간. 드라이버까지 챙겨 나갔다 카니 이건 준비성 철저한 도둑이여. 거의 절도 전문가 자격증 딸 기세더라잉. 근디 더 어처구니 없는 건 말여, 경찰이 잡을 수가 없단디. 왜냐? 이미 출국했단께? 이게 지금 법이여, 관광 가이드북이여? 한국은 도둑 천국, 절도는 자유롭게, 체포는 입국 후에. 아이고, 이 문구 외국인 범죄 커뮤니티에서 인기글 되겄다잉. 그놈이 또 동전은 환전 안 된다 싶어서 1,000원짜리만 쏙쏙 챙겼다 카더만 참나. 환전 효율 따지는 절도범이라니. 요즘 세상엔 머리 좋은 놈들이 죄 지을 때만 천재여. 그 머리를 착하게 쓰면 얼마나 좋을까잉. 가게 사장님들 피해는 수리비까지 합해서 150만 원 넘는다 카지. 그 돈이 작은 돈이여? 그게 다 하루하루 피땀으로 벌은 돈이여잉. 외국놈이 와서 쓱 훔치고 비행기 타고 슝 가불었는데 남는 건 빚이랑 속병뿐이여. 속병뿐. 아이고, 속이 다 뒤집히네 진짜. 이래 놓고 또 뉴스에서는 자율안전 강화하겠다 이러겠지. 그 말 들을 때마다 할매는 TV 리모컨 던지고 싶어 죽겠다잉. 말만 하지 말고 좀 잡아보라니까. 잡아. 도둑놈은 말로 잡는 게 아니여. 손으로 잡는 거요. 아이고, 내 속이 다 풀리네. 그나마 시청자님들, 오늘은 할매가 현장까지 나와서 분통을 터뜨렸단께. 분통할매TV, 속 터지는 세상에 대신 소리쳐주는 방송이여잉. 구독 한번 눌러주고 좋아요로 분통 좀 풀고 가자잉. 그래야 할매가 다음에도 더 세게 더 시원하게 질러줄 거 아니겠냐.